저품격 리뷰 채널 문신의 수첩의 사진을 보고, 동굴로 향하는 중년의 남성. 동굴에서 멈춰 있는 남성을 발견하고 장비를 챙기기 위해 집으로 돌아갑니다. 장비를 챙긴 후 다시 동굴로 돌아가는데, 그대로 멈춰 있는 남성 교수는 동굴로 들어가게 됩니다. 금방 돌아온다던 교수님의 연락이 끊기자 테일러와 잭키는 교수를 찾으러 가기 위해 준비합니다 섬녀 <laughs> 카라에게 연락해 동생 학점을 빌미로 차량도 빌리게 되죠 u 내 사람과 비브스의 친구 퍼비까지 픽업하게 됩니다. 그렇게 다섯 명은 실종된 교수를 찾으러 동굴로 가게 되는데 <laughs> 교수의 차를 발견하고 오래전 실종된 가족을 찾으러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트렁크 문을 여는 중 퍼비가 넘어져 로프를 발견하게 될 밧줄을 따라갑니다 동굴 끝에서 잘려나간 로프를 발견하고 no us, 퍼비를 제외한 일행은 동굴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This, in 동굴 아래로 내려가 는 제키와 비브스. Hey, Jackie, 테일러의 꼬임에 카라도 함께 내려가게 됩니다. 내려가던 중, 카라도 교수와 같은 현상을 겪게 됩니다. 한편, 교수는 멈춰있던 남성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는데, 정체를 알수 없는 빛과 비명소리에 황급히 동굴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교수는 황급히 차로 가보는데, 온대 덩굴이 휘감겨 엉망이 된 차를 발견합니다. Not here to steal anything. Maybe your car battery. 차에서 잭키의 가방을 발견하고 다시 동굴로 들어갑니다. Guys in here? Hello? 동굴 바닥으로 내려온 테일러와 카라. 일행은 비명 소리를 듣고 화들짝 놀랍니다. 동굴을 빠져나가기 위해 올라가는데 로프가 끊어져 제키는 추락하고 테일러와 부딪혀 부상을 입게 됩니다. 퍼비의 장난이라 생각해 무전을 쳐보지만 대답이 없는 퍼비. 어째서인지 동굴 내부에서 들려오는 무전기 소리. 다리 부상을 입은 제키를 제외한 일행은 무전기의 행방을 찾아 이동합니다. 일행도 교수와 같은 수상한 빛을 보게 되고, 카라는 빛의 정체를 알아보려 바위 위로 올라가는데, 잘려나간 로프와 무언가를 보고 화들짝 놀랍니다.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카메라로 확인해 보는데 죽어있는 퍼비를 발견합니다. 일행은 켜져 있는 펍의 카메라를 보고 영상을 확인해 보는데 동굴로 들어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해가 저물고 있는 영상. 딸이 아프자 대대로 내려오는 청춘의 샘을 찾아 교수님의 아버지가 동굴을 찾아갔고 실종이 됐던 거죠. 내려가 는중 무언 가를 발견 하고 바닥 으로 떨어 지게 됩니다. 비브스는 영상에서 이상함을 느끼지만 일행은 당장 눈앞에 닥친 현실을 해결하기 위해 동굴을 탈출하기로 합니다 다친 일행을 대신해 카라가 GPS를 가지고 암벽을 타고 올라가는데 밖은 모든 게 사라져 있습니다. 이상함을 느낄 겨를도 없이 신호를 잡기 위해 GPS를 들고 뛰어다닙니다. 알수 없는 광경에 카라는 황급히 내려오는데 이상한 반응을 보이는 일행들. 카라가 동굴 밖을 나가 있는 동안 동굴 안의 시간은 다르게 흘러가고 있었던 거죠. 맞지 않나? 청춘의 샘의 진실에 대해 알게 되는데, 이상함을 느낀 테일러는 퍼비의 비디오를 다시 되돌려 봅니다. 떨어진 후에도 퍼비는 살아있었지만 정체물을 무언가에게 공격을 받아 죽게 됐던 거죠. 동굴에 다른 존재가 있다는 걸 알게 된 이래, 카라는 황급히 줄을 메고 동굴을 다시 오릅니다. 비브스는 퍼비의 비디오를 다시 돌려보는데 이상한 걸 발견합니다. 갑자기 동굴로 기다란 막대기가 내려오는데. 사다리를 통해 내려오는 정체모를 거인. 동굴로 내려온 거인을 갑자기 나타난 원시인이 공격합니다. 도망쳐 온 곳에서 죽어있는 하퍼 교수의 부모님과 원시인 무리를 만나고, 테일러가 원시인을 막는 동안 일행들은 다시 도망치게 됩니다. 테일러가 걱정된 카라는 다시 원시인이 있었던 동굴로 가보지만 이미 테일러는 죽고 설상가상 거인까지 쫓아온 상황. 샘물을 뜬 거인은 돌아와 테일러를 어디론가 데리고 가는데. 테일러를 샘물에 넣어버립니다. 죽었던 테일러가 눈을 뜨고 거인은 원시인과 싸움을 벌입니다. 하지만 수세에 몰리고 거인의 헬멧이 벗겨지고 위기상황 카라의 도움으로 싸움은 일단락되지만 거인의 상황은 좋지 않아 보입니다. 거인이 버튼을 누르자 일행들에게 홀로그램이 나타나는데 동굴에 있었던 동안 일어났던 일들을 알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지구는 황폐해져 우주로 나가게 됐던 거죠. 거인의 사다리로 탈출하려는 그때. 일행과 떨어져 교수를 찾으러 갑니다. 다른 원시인 무리와 인근에서 드디어 부상당한 교수를 발견하고 또 다른 시간 차원을 보게 됩니다. Everything slows down in there. Come on, come on, hopper. we gotta go. The water's only a few hundred feet. Let's go. It'll take me forever to walk back, even with your help. Just get out of here. No, I'll be right back. I can probably get there and back in a few minutes. 테일러는 교수를 구하러 돌아가려 하지만 갑자기 들이닥친 원시인들로 인해 일행들과 동굴 입구로 도망치게 됩니다. 물로 막혀 있는 동굴 입구로 손을 뻗어보는 카라, 괴생물체에 의해 물속으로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원시인이 사다리의 버튼을 눌러 카라의 손을 놓치고 바닥으로 추락하게 되는데, 물 속에서 나오는 정체물을 주른 일행들을 휘감고 동굴로 다시 돌아온 카라에 의해 구출되게 됩니다. 모두가 구출되고 잠시 후또 다시 나타난 줄알수 없는 장소에서 깨어난 퍼비 그리고 하퍼 교수. Hey, Furby. Holy shit. Back. 하퍼 교수는 부모님보다 나이가 더 많아져 계족보가 되며 가족과 재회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저품격 리뷰 채널, 문신해.